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기는 어디입니까?
여기는 가야국면에 있는 어, 나만의 꿈의 정원을 만드는 장소예요.
네.
<laughs> 어, 나의 꿈의 정원을 만들고 싶어서 했는데 너무 힘들어.
그림 같은 집을. 네. 힘들어 죽겠다고. <laughs> 힘들어.
<laughs> 너무 힘들어서 지금 아,
난 보기에는 너무 좋아. 너무 예뻐.
진짜 이 한여름에 진짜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하고 싶으신 분은 언제든지 와서 문의 주세요.
<laughs>
제가 많은 자문을 드릴게요.
제가 지금 약속 시간에 삼십 분 일찍 왔더니만 막 일 시키려고.
<laughs> 응? 응? <laughs> 온 김에 아니 체험하려고.
<laughs> 라벤 체험.
체험하려고.
라벤더 심기 체험.
음.
음.
라벤더가 이제 어, 지금 심어 놓으면은 내년을 기약하기 위해서 지금 심으려고요.
열심히 심겠습니다. 음.
음, 음.
어, 저쪽에 어디 펴 있던데, 저거.
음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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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근데 감, 요, 요번에 지금 뭐라 그럴까?
어. <gasps> 라벤더. 어. 가물어.
아니, 과습이 안 좋으니까 장마철 때 조금 많이 지금 죽어가고 있어요.
네.
음.
아, 너무 습해서?
어, 어.
어.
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열심히 키워보고 내년, 내후년, 이, 삼 년 뒤에는 더 멋진 농장이 될 걸 기대를 하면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<gasps> 네. 네. 아니, 우리는 지금 일곱 평 잔디 심을까 말까 고민 중인데 칠백 평을 잔디를 까.
일곱 평은 내가 가서 언제든지 심어줄게.
<laughs> 까르셨다.
<laughs> 일,
여기 거 다 뜯어갈 수가 있어. 와.
아, 내가 줄 수 있어. 한 열 장은 줄 수 있어. <laughs> 어, 응.
진짜요? 웬열. 나 열 장만 줘요. 우리, 어, 진짜?
어, 열 장 갖고 가. 응. 어, 저기 있는 거 뜯어가요. 어, 그러면 돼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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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냐.
응. 이거를 주, 중간에 지금 야자 매트를 깔기 위해서 좀 일부 잔디를 떼어내야 되는데 가져가도 돼요.
대박. 음. 어. 네, 삽질로 다 떼갈 수 있어, 이거.
응. 응. 아니야, 그냥 띄면 아직 뿌리가 완전히 안착이 안 됐기 때문에 잘 뜯어져요.
<laughs> 언제, 언제 심은 거예요, 얘는?
작년 가을에 심었는데 겨울 동안 뿌리가 덜 내려서 지금 이제 충분히 들고 갈 수 있어요.
음. <gasps> 어머, 너무 좋아.
음. 내가 줄게. 일곱 평은 열 장 갖고 충분히 커버가 돼.
일곱 평.
<laughs> 저게, 아니, 저게 굉장히 큰 거예요.
<laughs> 일곱 평 후덜덜 나 잔디 살까 말까 이렇게 하고 있었다고요.
육십 센티미터짜리.
아, 어머.
어, 육십 센티미터짜리 한 판이라 되게 커.
저런 꽃들 다 사서 심으시는 거죠, 지금?
네.
저희 예쁜.
저것도 내가 가지치기 할 때 와서 좀 들고 가면, 꺾어가면, 내가 로즈마리도 삽목할 거, 삽목할 거는 충분해요.
네. 어, 그림 같아. 네.
어.
막 모르는 단어들이 자꾸 나와. <laughs> 삽목.
아, 삽목은 잘라서 땅에 시-, 지금 박아서 얘가 뿌리를 내릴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.
어. 음.
한, 한 달이면은 한 열 그루의 로즈마리를 만들 수 있는 것을 내가 주겠습니다.
아, 아.
어저께 내가 예초기 돌리다가 로즈마리 나무를 <laughs> 쌍똥 잘라가지고 <laughs>
<laughs> 화가님인데. 어머, 나 저보다 더 아담하신 지금 화가님께서 제초기를 막, 막 돌리시고 예초기 돌리고.
음, 나 예초기뿐만 아니라 다 합니다.
와.
농약도 칩니다. <laughs> 내가 어, 폴카 씨를 보면은 나를 보는 듯해.
폴카 언니보다 더 심하네, 아주.
실은 <laughs> 십 년 뒤에 나처럼 될 거야 아마.
<laughs>
<laughs> 어.
저 지게차도 공부하고 열심히 어? 지, 지게차 떨어졌어요, 저.
지게차는, 지게차는 나도 그 포크레인 그거 굴착기 그거를 하려고 했더니 그거는 음, 임대해서 쓰는 게 더 낫더라고.
음, 굴착기. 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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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냐면 우리가 매일 쓰는 게 아니니까.
맞아요.
음. 그래서 그거는 나, 나도 하려다 안 했고, 나는 그거 이제 유기농업 자격증, 어, 기능사 자격증 그거는 내가, 음, 그거는 내가 시험을 봐서 일, 이 차 합격을 했습니다.
음. 앞으로 정명림 작가님 가끔 오셔서 인터뷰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언제든지 오세요.
안녕히 계세요. 빨리 일 시켜주세요.
안녕. 네, 이래합니다.
<laughs> 일해야 됩니다.